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전기술 어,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는 와중에 최근 들어서 어, 근 삼 거래일 동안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원전에 관련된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국정감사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들은 아닌데, 긍정적이지 않은 가운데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강하게 순매수를 하고 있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댓글 클릭하시면 이렇게 저희 공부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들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종목 포트폴리오, 해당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팔월 이십이일 이렇게 십만 육천구백 원까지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났고, 그리고 이 이후에 다른 종목들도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삼십육 퍼센트, 어, 특히 최근에는 코스모신소재랑 대한전선도 이렇게 한 종목 한 종목 신중하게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와중에 하락하는 종목들도 나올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지난 오월 이후부터 한 천 퍼센트가량 이렇게 십 퍼센트씩만 비중을 담고 진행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재미가 있으셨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공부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관점들, 저는 이제 주로 뉴스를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아, 그런 뉴스들 같은 거 어떤 뉴스들을 보는지, 그리고 종목들도 이렇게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사시든 안 사시든 간에 이런 종목들 타점 같은 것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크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는 이제 장기 종목들, 장기적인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가지고 하나하나 추가를 하고 있고요. 공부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게 치고 빠지고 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뉴스들 이렇게 안내를 계속 드리고 있어요. 내가 어떤 관점에서 주식시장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오셔가지고 그냥 가볍게 스크롤만 쭉 내리시더라도 분명히 공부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방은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이 해당 포트폴리오는 우리 지금 시청하시고 계시는 누구나 무료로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은 바로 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전 관련된 이슈들 한전기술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신규 원전이 없을 수도 있다. 지난 이 차 전기본이죠. 십이, 십일 차 어, 전력 기본 수립 기본계획. 자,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잘 안 보이시겠는데, 자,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신규 원전 건설을 추진할지에 대한 부분들, 어, 에스엠알, 에스엠알이 삼 기였다가 이 기로 합의를 봤었고, 신규 원전도 이 기가량이 추가되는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었죠. 근데 여기서 필요성이 없거나 유치를 신청하는 것이 없으면 추진하지 않을 수도 있고 사정에 맞춰야 된다. 여기 보면은 에너지 정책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신규 원전 건설 여부를 놓고 탈원전 논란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 상황들이다. 신규 원전 건설 계획을 백지화할 가능성이 높다. 사실 뭐 백지화가 될지 안 될지 그런 것들은 상황을 지켜봐야, 이게 정치적인 부분들이다 보니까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도 제가 상황을 지켜봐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촬영을 시작한 건 아니고요. 자, 십일 차 전기본에 따르면은 우리가 이 전력들을 왜 늘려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죠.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크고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 원전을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큰 금액들 투자를 결정을 하고 그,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기회가 오는 게 한국과 미국의 원전 동맹들, 아, 그런 것들이 큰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죠. 이천삼십팔 년도 전력 수요가 현재 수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될 것으로 봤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될 것으로 봤다라는 거죠. 물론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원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태양광도 있는 거고 풍력도 있는 거고. 자, 이게 지금 서해, 남해 쪽에 서해권에 집중적으로 건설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딱 있으면은 서울이 여기 있으면 서해 쪽에서 집중적으로 생산을 한 전력들을 서해 에너지 고속도로를 설립을 하면서 수도권에 집중적으로 공급을 한다. 그러니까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는 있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동해 쪽 지역에서는 원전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균형을 맞춘다라는 취지지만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에너지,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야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고 햇빛이 있어야 태양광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서해 쪽에 굉장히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상태에서 풍력은 작동이 되겠지만 또 너무 바람이 세게 불면은 풍력 작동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터빈이 너무 빨리, 선풍기가 너무 빨리 뺑뺑뺑 돌게 되면은 이게 고장이 나죠. 풍력도 마찬가지로. 자, 태양광 같은 경우도 지금같이 우기인 시기에는 전력 생산이 불가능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원전이 필수 불가결하게 되는데 이렇게 현재 수준의 삼십 퍼센트 이상, 이거 원전을 추가적으로 한 기 또는 두 기 정도를 확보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항상 여름에 막 에어컨 많이 틀고 가정용에서도 전력 사용량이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항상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그래서 들어간 게 누진세잖아요. 누진세. 근데 지금 원전 한 기에서 두 기 정도를 이천삼십팔 년도까지 안정적인 용량을 확보하지 못하게 된다면 누진세에서 가산세, 엄청난 수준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기업들이 완전히 피가 말라버릴 겁니다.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 공장 같은 경우, 산업체 같은 경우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은 누진세, 가산세가 더 증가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법인세, 법인 운영 비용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기업들 다 망하는 거예요. 어, 제조업이 다 씨가 말라버리는 겁니다. 그걸 원하지 않는다면, 그걸 원하지 않는다면 원전을 최소 두 기 정도는 이 점 팔 기가와트, 그리고 원전 한 기. 아, 우리 처음에는 원전도 세 기였어요. 세 기였는데 지금은 또 한 기로 또 줄어들었죠. 두 기였다가 또 한 기로 계속 이재명 정부에서 줄어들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거기에서 백지화 가능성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친환경 에너지를 할 수 있는 원전의 탈원전을 다시 추진할 수 있다라는 우려감, 에너지 믹스를 다시 짠다. 참 이게 다 제십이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지켜보자는 입장을 밝혔다라는 것들이 불안 요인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글로벌적으로 국제적으로도 원전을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고 체코 원전도 받았었죠. 근데 우리나라는 원전을 안 짓고 다른 나라는 원전을 지어라, 한국의 원전을 지어라. 이거는 어불성설밖에 되지 않습니다. 국내에서 원전을 짓는다는 거냐 안 짓는다는 거냐, 이런 것들은 차후에 국정감사 이후에 십이 차 전력 기본계획에서 또 공개가 될 거기 때문에 지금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가 종료가 되면은 안 질 수는 없기 때문에 우려감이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고, 지금 이런 국정감사 중에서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들도 공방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이 매국 계약이냐 아니면은 나름 값어치가 있는 협상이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미국의 협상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어, 그런 계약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만 보면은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의 원전 생태계에 있는 기업들이 살아난다라는 거, 더 큰 추진을 수출을 할 수가 있고 원전 산업을 소생을 시킬 수 있다라는 거, 어, 그런 부분에서 미국을 진출할 수 있는 이 기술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값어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거든요. 국내 원전을 짓든 안 짓든 간에 미국과의 협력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요인들이고 계속 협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우리 원전 기업들의 긍정적인 부분들로 오히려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기회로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물론 이제 어, 제가 과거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열심히 분석을 해드리고 있을 때 어, 이제 앞으로 원전보다는 이 가스터빈, 가스터빈이 더 큰 돈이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한전 기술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은 가스터빈 종주국의 미국을 뚫었다라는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개별적인 모멘텀들이 있는 그런 상태지만, 어디까지나 두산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는 원전, 에너지 테마주 안에 속해 있는 기업들도 분명히 긍정적인 요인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일단은 국정감사가 종료가 되기까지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십이 차 전략기본계획, 자, 이런 것들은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사십 년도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대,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어느 정도 계획 수립 과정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천육 년도에는 확정이 돼야 되는 거죠. 어느 정도 윤곽이 조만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서 우리나라도 에이아이에 굉장히 목숨을 걸고 있는 상태이긴 해요. 어, 그만큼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한데 원전을 짓지 않는다라는 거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영양소를 섭취를 해야 되는데 영양소를 섭취하지 않고 살아간다, 뭐 그런 얘기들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전기술, 어, 지금 살짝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나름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상단에 저항 구간은 살짝 십만 원대, 일 차는 구만 오천 원대 단기 조정 흐름들은 보여줄 수 있어요. 이 지금 팔만 오천 원대가 지지 구간으로 형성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장기 이평선에 지지를 받은 다음에 반등은 일단 성공했습니다. 자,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아래에서 집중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인다고 하면 얘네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구간이 아마 십만 원대가 되지 않을까. 차익 실현 흐름들도 좀 지켜봐야 되는 게 뭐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훨씬 많아. 지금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기관은 좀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지만 이거를 외국인들이 다 가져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외국인들이 좀 빠져나가려고 하면은 기관이 이 물량들을 흡수를 했다가 어, 주고받고 주고받고 마치 자전거래를 하듯이 기관이 던지면 외국인이 받고, 그리고 티키타카가 좀 잘 되면 주가 관리가 좀 잘 되는 특성이 있어요. 자, 만약에 외국인들이 계속 빠져나간다 그러면은 기관에서 계속 그 물량들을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거는 주식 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는 게 거래를 하려면 누가 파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고, 파는 사람이 있어야 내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은 물량들이 큰 물량들을 한 번에 던진다든가, 외국인들이 충분히 매입을 할 수 있을 만큼을 매도를 한다든가, 외인들이 충분히 팔고 싶은 만큼 매수를 해준다든가, 그게 좀 부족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 같은 경우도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이 필요한 거고, 자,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 건데, 오히려 기관에서는 어, 국내 증시 활성화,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외국인들을 적극적인 투자를 유치를 하기 위해서 물량을 떠넘겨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간혹 바닥에서. 자, 지금 이제 바닥에서 외국인들이 떠넘겨주고 있다가 여기에서 기관이 같이 들어온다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아마 그때 당시가 전력수급 기본계획 십이 차 관련된 내용들이 분명히 영향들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바닥권에서 지지구간들을 반등 나왔으니까 상단 부분에서 외국인들과 기관, 어, 저희와 함께 제 영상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지켜보시자고요. 자, 어, 오늘 이 장기 종목에 저는 한전기술 좀 추가를 해볼까 싶어요. 좀 미리 앞서 한 이 거래일 전에 추가를 했었어야 됐는데, 그나마 오늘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이 상태에서, 자, 가격이 어, 팔만 팔천백 원. 자, 손절가는 한 팔만 오천 원 살짝 아래, 어, 팔만 이천오백 원 이 부분으로 체크를 해서 좀 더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손절가를 터치를 하지 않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이렇게 상승으로 표시를 하고, 이 해당 뭐 나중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어, 해당 손절가를 터치를 하게 되면은 손절로 표시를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제가 링크를 항상 올려놓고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장기적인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를 해 놓은 거고, 단기적인 종목들을 원하시게 되면은 해당 공부방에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